실패했다.
원래는 이십, 명 다 선착인데 신입분도 오셔서
아니 나 나쁘지 않은데 진짜.
리벤지 한번 해야겠네 얘나.
투표 개빡이었다 이러가지고.
진짜 오 초 만에 다 잘렸어요. 원래 기후 좋은 부하.
투표 개빡이라 해가지고.
남준이가 투표가 느려가지고.
그건 원래 느려요.
그러니까 뭐 하는지 몰라. 남준이 어떻게 하세요? 다른 동아리 하시는?
네, 다른 동아리에서 만났었어요.
아, 어, 어디 하셨었어요, 원래?
베라.
아, 베라 했었어요. 어, 그럼 성미산에서 저는 많이 뵙겠네요. 저희 성미산에서,
저 작년 여름방학만 했었어요.
아, 저희 방학 때는 다른 데. 저희가 베라랑 같은 곳에서 하거든요.
아, 그래요?
성미산 타임도 거의 겹쳐가지고 저희 원래 공부하면 아마 베라분들 맨날 뵐걸요?
네, 성산.
저희가 앞타임 하면 베라가 뒷타임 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라. 근데 여름방학밖에 안 하셨으면. 남복 두 명! 남복 치실 분 수환이? 한 명 더 누구가 있어? 우진 칠래?
게임 있어?
좀 괜찮아지면 말해, 치러 가자.
저 한판
어, 이렇게. 아니, 우진이 밀어내든가, 수환이 밀어내든가, 우리 밀어내든가.
아, 있구나. 좀 밀어야 되는데?
아, 아, 나 무거워서 안 밀려.
아, 그러네.
혜희 형님이랑 한판 다 한 판씩 쳐보게.
아, 그러면 이렇게 네 분 치실래요? 순영이랑 한번 치세요. 그럼 내가 갈게. 나갈게. 이렇게 네 시간 쳐.
아니야, 나 도훈이 형이랑 하자.
아, 뭐야. 이미 짝이 있었잖아.
그냥 네 시에? 네 시?
순영아, 다음에 한번 쳐보고 싶대.
어, 다음 판에 하자. 다음 판에 합시다. 네, 다음 판에 해요.
한판 기다려.
태연이? 동규야, 게임하자.
어, 나 나영이 누나 꽤 맞아 했는데.
아, 그래, 알았어. 그럼 세현이도 잡혔나?
어?
세현이도?
아니? 아니 나영 나영이 누나가 나보고 두 명 더 잡아오라 했는데.
우리 두 명 있긴 해.
두 명이야?
네.
나영 누나 혼자 여자야?
남자 셋이네?
저 왕표지 그랬어.
저희 실력 동아리가 아니라 딱히 다 노는
네. 괜찮아요. 학교 동아리 가면 많이 찢겨가지고.
잘 치는 사람도 있었는데 나 다 나갔어요. 나이 먹어서. A조 한 명 있고 B조 한 명 있어요.
내가 지금 누워서.
학교 동아리는 잘했어요.
잘 쉬죠.
아, 수환이 형
그러면 뭐 같이 안 치고 같이 치지 다음 판 치고.
아니, 저 다, 모두 다 한 판씩 쳐보려고.
아,
나 진영이 형이랑 있는데?
어?
진영이 형?
아, 친구
하기로 했는데.
친구 없어? 아, 나도 없는데.
나랑 진영이 형밖에 없어.
좋겠다.
딱이다!
모든 분이랑 한 번씩 쳐보고 싶어서.
아,
나오면 구하나?
어. 나 근데 좀 많이 쳐갖고
아니야.
우리 나오면 치자 치자 구하던가 아니면 알아서 따로 찢어지던가.
가만 있을까? 게임 핸콕 티비 촬영 중 가리면 안 돼. 핸콕 티비. 형 게임.
손목치네? 남자 한 명
너 잡혔어?
남자 한 명이 없지.
세현이 준영이 형.
있으세요?
에?
도훈이.
어, 저 모르겠어요. 저 말씀 들어서 아니면 저 뛰어도 돼요.
아, 그래요?
경민이 형 없잖아.
저 여기
근데 그 순영이랑 너가 한 번
여기도 한 번씩 잘 모르겠어요.
너 잡혔지?
뛰어
이렇게 셋이야.
지금 들어가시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세현이.
그래?
한 판 쉬고 한 한 판 쉬고 준영이랑 치고.
뭐야? 말만 왜 말만 걸어놓고 아, 아직 안 야, 원철아!
어? 원철이요?
있냐? 없어. 없겠지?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 아, 그냥 들어가면 돼.
뭐야 뭐야? 아니, 에?
아, 그래? 우와. 왜 원철 원철. 조심해.
형, 내가 형 끌어. 진짜.
나
다음에 진짜 기다렸다고.
부셔.
지금 다 들어가 있어.
어디지? 어? 어? 아이, 아이 그게 아니라 알아 알아 알아.
나보다
네. 살짝 안 돼. 근데 생각은 약간 오징어 어, 얘 맞네 여기. 칠십사. 칠십팔 정도. 난 백팔십. 왜냐면 아까 성훈이도 컸던 거야.
진짜 나와.
와, 나 십 센티미터.
아, 진짜 너무하네.
아, 백팔십 넘게 십 센티미터가 그게 안 돼. 존나 많아.
어딘 줄 알아?
지하.
지하, 지하, 지하에 집. 거기 막.
그거 좀 어두운 거.
아, 맞아.
그 화장실 다닐 때 올라가는 거.
어, 아, 맞아.
스크린에 노래 틀어주고.
어, 맞네.
약간 하나의 세계. 아, 너무.
아, 얘는 짝으로 마셔.
그래.
뭔 개소리야.
네 병?
개소리야.
아까 한 병 반이라면서요.
아니, 아까 네가 그게 아웃인데! 개소리야.
친구가 말한 거 맞는 거 아니에요?
불안해 쳐도.
친구가 말한 게 맞는 거 아니에요?
친구가 말하니까 이제 오히려 일상.
그걸 평균, 네 병이랑 한 병 반의 평균이죠?
오십.
<laughs> 아, 더해, 더해. 남을 먹겠네.
만약에 그 정도로 이제 하면 어떻게 할지 몰라요.
저 잘한다.
지금 옷을 기어 들어갈 수 있어요.
아, 이름 또 기억해보자.
저 혹시 집까지 걸어가세요?
아, 아니요.
집까지 그래도 버스를 타긴 하는데 걸어가면 넉넉더라고요.
아,
근데 여기 왔는데 딴 밥 먹고 가서
서 있는 건 힘들고 나, 나 포구에 있는 줄 안 서요. 거기는 이제 시간 맞춰서 바로 떨어지고.
난 커피가
여기서 해가지고
어, 아니야, 남자도 다 봐.
줄 서는데 좀 좋아하긴 해요.
그러니까 다 봐, 모두.
가까워가지고.
딱 그 들어오자마자 바로 딱 누구누구 치면서 다 봤어.
아, 그게 맞지. 일단
내가 네, 내가
아, 통하기 힘들어가지고.
뭐
어, 맞아요.
진짜
남자는 보통 상관없어.
안 그치. 있으면은
아, 아니, 아니, 아니.
있으면 진짜 좋아. 진짜.
아니면 그냥
맞아.
저 내가 관상학 다 물어봤다가 좀 사이코패스 소리 듣고
아니 그 아, 근데 그건 그 친구가
그렇게 어리지 않아요,
누군지 아시겠어요?
그 누가 샤컬 컷이면서
아,
뭔 말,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아니 이거 왜 아니
깜짝 것 같아.
아, 근데 약간 키 조금 작, 작으면 그런 게 돼.
사이코
그 키랑 외모랑 어울리지 않아.
그냥 갑자기 축구 시작하고 슈퍼스타 나올 것 같아가지고
저는 되게 어릴 때 군대
아니 그 우리가 축구는 원래 하다가 이게 패시브라서 내가 패시브라.
지금처럼
약간
오늘 먹여요.
근데 저 몇 없어요.
주량이 네 병 넘어. 네. 나는
까먹 이렇게 양쪽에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한마디도 안 해가지고 타자만 치고.
항상 끝까지 않아.
내가 난 기억 잃고 열한 병 쳤어. 난 못 난 기억 잃었는데 쟤는 기억이 안 있어. 아, 진짜 개 뒤져가지고 내가 난 축구 많이
말이 안 돼. 형 근데 습관적으로
네.
그런 그런 사람 세 병 먹으면 블랙아웃 되고 딱 이런
사실
그러니까 해병에서 블랙아웃 된 거 없는 그대로 좋아.
다음날 그냥 계속 들어가고
그냥 기억 안 나. 막 막 해보는 아, 저 그럼 다음 날 아무 아, 난 먹고 토하고 못 먹어. 저 나이가 있어가지고.
영영전이 그 수학 과목 나올 때
어.
난 너 나이가 정말 결혼했다니까.
진짜
아, 그래? 아,
내 생각이 없어.
근데
그냥
군대라고 또 다 수학을 잘하고.
어. 저희는 수학을 많이 하지 않아요. 여기서 한 입만 주세요. 여기서 한 입만 주세요.
새로운 사람 좀
아니, 아니, 니 여기 옆에 있잖아. 뭔데?
이게 천
혹시 롤 하세요?
어, 괜찮았어.
잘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 사단방에 저희 동아리 디코 올려놔가지고 게임 하실 거면 들어오세요.
이게 잘 돼서
롤 잘 돼.
아, 진짜요?
오늘도 막 하러 가요.
저 동아리 내전 한번 만들어 볼래요.
그 사람 기억나요? 면접 때?
또 오 대오가 재밌어요.
어디 앉았는데? 저는
한번 딛고 들어오세요.
아, 기억 어떤 같아요?
어디 앉았어요?
어, 잘 모르겠는데 일단 이번에 마스터 생겼잖아요.
생긴 게 남자분 두 분 계시고
아니, 다 낮을걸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가운데 여자분.
기억하시네, 다들.
전 뭐, 티어가 어떻게 됐어요?
플랜.
아, 제가
저는 기억 못했거든요, 잘.
근데 뭐 워낙 많이
그래요. 제가 제일 낮은 것 같긴 한데 <laughs> 괜찮아요.
아니, 결혼하면 종합병원이야.
그날 면접 보는 날 진짜 좋았어요.
허리. 어, 어, 야, 야, 야.
진짜 수고 많으셨어요. 얼마나 걸렸어요, 오는데? 가깝게 살아요?
아, 거, 아 오는데요?
네.
그 면접 보러.
네.
아, 아니요 아니요 걸어서 저는 홍대입구역 내려가요.
아.
아 그래도 많이
아.
그래도 주말에도 막 막 공부했어.
저 이서연이라고 합니다. 외우기 어렵지 않아요? 이름이 너무 흔해가지고.
여긴 없잖아.
아, 근데 저희 동아리에 이서현도 있고요. 임소연도 있고, 임소연도 있고. 어, 그럼 뒤풀이 오세요? 뒤풀이에 임소연 그분도 오시고.
안 쓰시고
간혹 이제 투표를 못해서 여기는 못 오지만 뒤풀이 오고 싶다 하면 저한테 연락하면은 뒤풀이면 따로 오고. 민재 너 왜 안 와?
나 일정 있어. 밤에.
우리 공가방. 혹시 닭볶음탕을 싫어하시겠어? 혹시 다행이다.
다음 주에 해야지.
여기 근처에 있는.
여기 근처예요. 저희가 신도림에서 뛰면은 신도림 근처로 가고, 홍대 아 신촌으로 가요. 홍대 근처로.
배고프다.